인천대학교 고급알고리즘 이 주차 과제 재귀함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귀함수란 특정 함수 내에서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하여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함수라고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원래 범위의 문제에서 더 작은 범위의 하위 문제를 먼저 해결함으로써 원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일반 반복문을 통해 구현 가능한 그런 코드들은 재귀 함수를 통해서 구현이 가능하고, 거꾸로 어, 재귀 함수로 구현 가능한 거는 반복문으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일단 먼저 C언어를 통해서 간단하게 어, 반, 그 재귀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tandard 아이오 점 에이치를 선언해 주고요. 일단 메인문과 저희가 재귀 함수로 사용할 recursion 함수를 만들게요. 그 재귀 함수가 조금 이해가 잘 안 된다면 간단하게 음, 자기 함수를 다시 그냥 또 호출했다고 생각하면 되게 편해요. 그냥 이 함수 있잖아요. 이거를 자기 안에서 그냥 한 번 더 실행시킨 거예요. 여기서 어 그냥 printf 찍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이거를 메인문에서 실행시 어, 호출하고요. 이렇게 하면 안녕하세요가 계속 뜨겠죠. 네. 그 이렇게 막 계속 무한 루프에 빠질 수 있거든요. 이러면 컴퓨터 메모리에도 안 좋고 방금 이제 종료됐듯이 메모리가 과부하돼 가지고 어, 자동으로 종료돼서 시스템이 마비가 될 수도 있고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이게 이 함수에서 이제 어, 그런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종료 구간이 되는 base case를 생각해서 코드를 작성을 해야 돼요. 저는 간단하게 이 안녕하세요를 다섯 번만 호출할 수 있도록 한번 짜볼게요. 다섯 번 호출할 거니까 recursion 함수에다가 어, 오라는 변수를 넣고요. 여기서 그 a를 받아야 되겠죠. 그냥 num이라고 할게요. 그럼 이제 base case를 먼저 작성하기 위해서 어, if num이 영일 때 if num이 영일 때 return 한다고 말해 주고요. 그리고 이제 num이 오가 들어왔으면 계속 그냥 오인 상태잖아요. 이제 다섯 번 이제 안녕하세요를 찍어야 되니까 num이 계속 마이너스 되어야 되겠죠? 그 코드를 작성해 볼게요.
이제 방, 안녕하세요 라는 거를 총 다섯 번 실행시키니까 num 마이너스 일을 시키면 되겠죠? 그러면 오였다가 사였다가 삼이었다가 이였다가 일이었다가 영이었을 때 return이 되겠죠? 그럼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보는 것처럼 안녕하세요가 총 다섯 번 떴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재귀함수 되게 쉽죠. 그리고 이제 이러, 이러한 형태를 이제 재귀함수라고 하는데 이거를 응용 방안으로 factorial 같은 것도 코드로 짤 수 있어요. 네, factorial도 한번 짜볼게요. int factorial 해가지고 이것도 똑같이 무슨 변수를 받아야 되겠죠. 오 factorial인지 사 factorial인지 이런 거를 받기 위해서 int num을 해주고요. 똑같이 factorial을 실행하도록 할게요. 네. 자, factorial 같은 경우는 이제 base case를 if num이 일인 경우, 아, 영인 경우, 일인 경우, 어, 일인 경우를 고려를 해야 돼요. 여기서 일인 경우에는 return 일을 해주고요. 그리고 어, 여기서 중요한 게 factorial이라는 거는 n factorial이라고 하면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 그리고 점점점점 해가지고 엔 마이너스 n 값이 됐을 때 일이 되면 이제 더 이상 곱하지 않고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n이 일일 때는 일을 받아내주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return n 아니지 num 곱하기 그 factorial을 다시 호출하면서 여기다가 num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한번 이것도 실행해 볼까요? 실행은 간단하게 여기다가 할게요. factorial A, 여기는 지워주고요. 오 factorial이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니까 백이십이죠? 그럼 한번 다른 큰 값도 한번 넣어볼까요? 예를 들면 오십. 오십 factorial이 네, 나왔고요.
그러면 이십도 해볼까요? 십? 십도 해볼까요? 십 factorial은 네, 아까 오십 factorial 안 보였나? 십 factorial은 삼육이팔팔공공이라고 하네요. 한번 볼까요? 십 factorial이 맞나? 십 factorial 삼육이팔팔공공. 네, 맞죠? 자, 시간이 좀 남으니까 어, 거듭제곱 계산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이것도 설명해 볼게요. 거듭제곱이라는 거는 이제 a의 n승이라고 하잖아요. a를 n번 곱한 거. 이의 팔 승 하면 이를 여덟 번 곱한 값. 이것도 설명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논리적으로 이제 재귀함수가 되겠구나라고 느낌이 오죠. 그러면 이제 저는 파워라고 할게요. 제곱. 이게 a의 n승이라고 말을 하니까 int a, int n을 받도록 할게요. A의 n승을 구하는 재귀함수입니다. 그럼 똑같이 어, b도 있어야 되겠다. int b는 어, 한 팔, 이의 팔 승 이렇게 구해 볼게요. 그러면 a, n 이렇게 하면 제가 아, b, a, b 하면 이의 팔 승, 이의 팔 승 하는 걸로 만들어 놨고요. 이거는 이제 어, 이제 a를 n번 곱하는 거잖아요. A를 n번 곱하는 거니까 이 n이 마이너스 되면서 얼마나 곱했는지 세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n이 영까지 왔을 때는 이제 그만큼 다 곱한 게 돼버리죠. 그러면 이제 if n이 영인 경우, 이 경우를 고려해서 base case를 작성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return 일을 할게요. 이것도 이제 위에 factorial 같은 형태를 보면 되게 단순해요. 그냥 어 그 자기 자신을 호출하면 되는 거니까 이, 이 엔 마이너스 일 한 그 함수를 넣으면 다시 넣으면 되는 거고, 여기는 이제까지 곱해서 왔었던 값, 여기는 num이니까 여기서는 a가 되겠죠. 여기도 그냥 return a 곱하기 그 파워에 어 a, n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되겠죠.
되게 형태가 흡사, 막 되게 유, 유사하죠. factorial과 거듭제곱은. 근데 재귀함수를 보통 짤 때 다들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재귀함수를 쓸 때는 어, 다들 형태가 비슷비슷해요. 그럼 여기도 결과값을 확인해 볼까요? 어, 녹화가 잠시 끊겼네요. 이게 반디캠이어서 십 분이 넘어가면 잘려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할게요. 네, 이의 팔 승을 했죠. 그러면 이의 팔 승이니까 아까 계산처럼 이백오십육이 나와야 되겠죠? 어, 이가 나왔네? 아, 저희 factorial이라고 잘못 썼네요. 다시 볼게요. 네, 이백오십육이 나오는 걸 확인했고요. 다른 값도 넣어볼까요? 삼에 뭐 한 십 승 해볼까요? 삼에 십 승? 삼에 십 승을 하니 오구공사구가 나왔는데 삼에 십 승 오구공사구 똑같이 떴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제곱 함수랑 이제 factorial 그리고 기본적인 recursion 형태까지 해가지고 어, 재귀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